아르헨티나에 대한 재미있는 사실 7가지. 아르헨티나는 풍부한 문화 역사를 지닌 매혹적인 나라입니다. 라틴 아메리카와 유럽의 영향이 혼합되어 음악, 문학 및 삶이 반영되었습니다. 다음은 아르헨티나에 대한 매우 흥미로운 사실들입니다. 1. 두 반구에서 가장 높은 지점과 낮은 지점이 있다. 극단의 나라인 아르헨티나는 남미에서 가장 높은 지점과 낮은 지점이 있습니다. 안데스 산맥의 아콩카구아 산은 해발 6,960m로 아메리카 대륙에서 가장 높은 산, 남반구에서 가장 높은 산, 서반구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산타크루즈주의 염호 러구너 델 카브에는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낮은 지점이자 서반구와 남반구에서 가장 낮은 지점입니다. 해발 105m 아래에 있습니다. 2. 탱고는 아르헨티나 춤이다. 탱고는 1880년대 아르헨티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초기의 탱고는 사창가에서 자주 행해졌는데 그 춤을 수평적 욕망의 수직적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탱고는 아르헨티나 전역에서 추고 있으며 부에노스아이레스의 거리에서 많은 탱고 댄서를 볼 수 있습니다. 탱고를 배우고 싶다면 댄싱 슈즈를 챙겨 밀롱가라는 소셜 탱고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3. 국민 스포츠는 축구가 아니고 파토다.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는 축구입니다. 이 나라는 월드컵을 2번 우승했고 역사상 위대한 축구선수 메시와 마라도나를 배출했으며 보커 주니어즈와 리버 플레이트 간의 경쟁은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아르헨티나의 국민 스포츠는 축구가 아니라 파투라는 경기입니다. 파토는 말을 탄 플레이어가 득점을 위해 그물이 있는 후프를 통해 파토를 통과하는 것입니다. 폴로와 농구를 혼합한 것과 비슷합니다. 4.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인상적인 수도이다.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아르헨티나의 수도입니다. 이 도시는 세계 어느 도시보다 더 많은 정신과 의사와 정신 분석가가 있습니다. 세계 어느 도시보다 1인당 서점이 가장 많은 도시이기도 합니다. 도시의 주요 도로는 독립기념일을 기념하는 A 구디줄리오인데 140m로 세계에서 가장 넓은 도로입니다. 5. 세계 최남단 도시가 있다. 아르헨티나는 세계 최남단 도시인 우수아이아가 있습니다. 불의 땅이란 의미의 티델 F 섬에 있습니다. 칠레와 아르헨티나가 이 섬을 공유합니다. UAI어에는 세계 최남단 스키 리조트, 골프 코스, 아이리시 비어가 있습니다. 6. 국민음료 예르바 마테? 예르바 마테는 아이식물의 잎과 잔가지로 만듭니다. 허브차와 비슷하며 카페인이 풍부합니다. 뜨거운 물에 잎을 담가 예르바 마테를 만듭니다. 봄빌라로 알려진 금속 빨대와 함께 바가지에 담아 마십니다. 너무 쓰다 싶으면 설탕이나 꿀을 넣어도 됩니다. 7. 점점 커지는 빙하? 엘칼라파테에서 약 78 떨어진 곳에 페리토 모레노 빙하가 있습니다.
이 빙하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담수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페리토 모레노 빙하는 몇 안 되는 커지는 빙하 중 하나입니다. 이 빙하는 온난화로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2m 정도 커집니다.